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생각과 고민이. 그래서 어쩌라고.
이건 이래서 안 돼, 저건 저래서 안 돼. 모든 순간 너무 많은 고민을 하는 까다롭고 예민한 사람에게 외칩니다. 어쩌라고. 에라 모르겠다. 어쨌든 혼돈 속 찰나의 선택과 기약 없는 뒷수습의 반복. 어쩔 줄 모르지만 어쨌든 하는 팟캐스트 어쩌라고 일흔일곱 번째 방송입니다. 안녕하세요. 칠십칠 회 녹음을 하고 있는 지금은 일요일 아침이고요. 저는 바닥입니다. 지금 막 일어나서 이 고요한 일요일 아침이 좋아가지고 당장 녹음을 해야겠다 생각하고 벌떡 일어나서 앉았어요. 저희 집에서 새소리가 들리거든요. 잘 안 들어갈 수도 있는데 그냥 이런 아침 일찍에 고요한 시간을 굉장히 제가 좋아하고 그래서 일찍 일어나서 일기도 쓰고 차도 마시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여행 갔을 때도 막 다섯 시, 여섯 시 이럴 때 일어나서 아무도 없는 그 공용 공간에 앉아서 일기 쓰는 거를 되게 좋아해요. 근데 오늘 아침 이 시간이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서 이 기분으로 빨리 녹음을 하고 싶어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그래도 아주 조용하지는 않아서 가끔 찻소리나 뭐 주차장 그 경고음 소리 같은 게 들리기는 하네요. 네. 뭐 저런 소리는 편집하면서 조금씩 잘라낼 수 있으면 잘라내어보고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그냥 해볼까 봐요. 어, 집 앞에 나무가 있어가지고 그 나무에서 새소리가 들리는데 어제는 너무너무 시끄러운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막 진짜 고양이들이 영역 싸움 하는 것처럼 새들이 깍깍거리면서 울어서 깜짝 놀라가지고 다가와서 촬영하고 녹음하고 그랬어요. 한 다섯 마리 정도의 새가, 그러니까 그 보통 도심의 주거지에서 볼 수 있는 새는 직박구리라고 하던데 저는 생긴 거는 잘 몰랐는데 그냥 그 새 다섯 마리 정도가 되게 가깝게 앉아가지고 막 싸우듯이 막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되게 신기한 경험이었죠. 새 좋아하는 친구들한테 보여주면서 얘가 누군지 왜 이렇게 시끄러운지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오늘의 얘기는 지난주 후기부터 시작을 해볼까 봐요. 그러니까 <laughs> 이 방송을 듣는 아주 절친, 애인, 뭐 몇몇의 청취자분들이 계시잖아요.
저의 방송을 챙겨 듣는 이제 한 분께서 본인에 대한 얘기가 잘못됐다, 해명을 하고 싶다 이런 의견을 보내오셨고요. <laughs> 그건 지난주에 저랑 보람 작가랑 얘기할 때 어, 굿즈 만드는 아이디어 너무 무겁고 거대한 거 하지 말고 하고 싶은 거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거 해라. 네, 그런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리고 그거에 관한 아이디어를 애인이 막, 막, 막 내는데 보람 작가가 어, 그거 받아들여라. 그분 감도 좋고 센스도 있지 않냐. 이렇게 얘기해서 제가 좋지, 재밌지, 좋은 의견 내지. 그런데 의견을 정말 와르르르 얘기해. 백 개씩 얘기하니까 내가 거기서 뭘 취사 선택해야 될지 모르겠어. 뭐 이런 취지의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그거를 듣고 그분이 <laughs> 내가 백 개씩 얘기하는 거는 다 이유가 있지 않냐. 네가 귓등으로도 안 들어서 그런 거다. 이런 얘기를 하셨죠. 근데 그런 사례가 몇 번 있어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어, 조그만 책 만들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 이런 얘기를 분명 그분이 했어요. 근데 귓등으로도 안 듣고 있다가 어디 딴 데 가서 다른 작가님이 어, 제가 조그맣게 책 만들어서 뭐 굿즈를 배포했더니 되게 반응 좋았어요. 이런 얘기를 하면 너무 신나가지고 와가지고 애인한테 있잖아 있잖아 조그만 책 만들면 그렇게 좋아한대. <laughs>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어, 제가 전에 얘기했는데 이런 <laughs> 식인 건데 왜 같은 얘기를 해도 자기 얘기는 귓등으로 듣고 남의 얘기만 이렇게 중요하게 취급하냐 이런 게 이제 A님의 불만이죠. 그러니까 그것은 저는 그가 너무 많은 의견을 <laughs> 주어서 취사 선택이나 편집이 없이 그냥 너무 많은 의견을 주어서 그렇다라고 하지만 일단 좀 귓등으로 듣는 제 잘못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원래 이렇게 너무 가까이 있고 흔하면 좀 귀한 걸 모르잖아요. 그래서 조금은 반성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 그런 <laughs> 지난 방송에 대한 후기 및 반성으로 이번 방송을 시작해보고요. 어, 이제 근황 토크를 할 건데요. 막 일어나서 잠에서 덜 깬 목소리이기도 하지만 제가 지난 일주일간 좀 많이 아팠어요. 내내. 감기 몸살이 엄청 심했는데 요즘 다시 코로나가 엄청 유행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코로나일지도 모르겠다 이런 의심이 들기는 했어요. 좀 감기와 코로나가 어떻게 다른지, 옛날에 한참 유행할 때는 뭐 냄새를 잘 못 맡는다, 맛이 잘 느껴지지 않는다, 고열이 있다, 뭐 이런 식이 있었는데 저는 검진은 안 해봤고요. 자가키트로도 안 했고 병원에서도 검사는 안 했는데, 왜냐하면 감기나 코로나나 사실 약도 똑같고 뭐 이게 관리되는 질병도 아니어서 내가 밖에 뭐 회사에 그런 걸 제출해야 된다거나 그럴 이유도 없었기 때문에 전 집에서 계속 약 먹고 쉬고 낫기 위한 노력을 했어요. 그래서 코로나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만 어쨌든 일주일 내내 굉장히 아팠다.
그러니까 첫째 날 목이 칼칼하게 아프더니 어, 이상하네, 뭐 그냥 좀 뭔가 걸린 듯한 기분이네 이런 생각이 들었고, 이 일차에 이제 목이 심해, 심하게 아파가지고 병원에 당장 갔어요. 가서 이제 감기약을 처방받아가지고 뭐 기침 가래가 있냐, 그렇진 않다. 그냥 목만 좀 아프고 어, 땀이 난다. 열이 한 삼십칠 도 정도였어요. 열이 조금 있었고요. 그래서 약 먹고 쉬고 계속 이제 기운이 없어서 자고 뭐 이런 시간을 보냈고, 삼 일차 되니까 콧물과 코막힘이 좀 생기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리고 밤 되니까 이제 기침이 조금 심해졌어요. 그래서 밤새 기침을 하고 사 일차 아침에 이제 다른 병원 이비인후과에 갔어요. 코 감기가 심해진 것 같아가지고 이비인후과 가서 뭐 코 세척하고 이렇게 보더니 편도가 많이 부었다. 그리고 가래도 끼기 시작한다. 이러면서 이제 코감기약과 가래약 같은 거를 챙겨주셨죠. 감기약을 기본으로. 그리고 열은 별로 없다고 했어요. 그래서 그렇게 또 약을 먹고 다음 날도 약 먹고 이제 오 일차 되니까 가래가 좀 나오긴 하는데 심하지 않고 힘나고 살만해졌죠. 그리고 이제 육 일차 지나고 지금이 칠 일차인데 이제 거의 기력은 회복됐는데 약을 계속 먹으니까 정신이 좀 몽롱한 상태예요. 그래서 뭘 해야 되는데 막 이렇게 빨빨빨빨 이렇게 뭐 잘 돌아가는 느낌이 없죠. 몸과 정신이. <laughs> 근데 이제 이 정도면 다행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한 삼, 사 일차쯤에 땀이 많이 나고 아프고 기침 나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뭐 기침도 뭐 콧물도 코막힘도 가래도 막 엄청 심하진 않고 열도 되게 많이 오르진 않았다고 하니까 이 정도면 무사히 잘 넘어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laughs> 애인이 지금 저한테 옮아가지고 본인은 코로나인 것 같다며 맛이 잘 느껴지지 않는다 이러면서 며칠째 이제 끙끙 앓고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보통 주말에 이제 같이 시간을 보내는데 오늘은 각자, 각자의 집에서 <laughs> 병을 잘 돌보고 있습니다. 뭐 제가 지난주에 모임 같은 게 있었는데 다 취소를 했어요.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러, 그러니까 이번 주에는 아마 괜찮아져서 잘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제가 그 정기적으로 하는 모임이 수요일 오전에 그림 선생님이랑 온라인으로 그림 그리는 거랑 목요일에 지역에서 같이 글 쓰시는 분들이랑 작가 모임을 하는 건데, 요즘은 그 작가 모임에서 이제 책을 만들기 위해서 마감을 정해놓고 이번 주까지는 뭐 교정 다 본다. 다음 주까지는 인디자인에 조판 다 한다. 뭐 그 다음 주까지는 표지 디자인 마친다. 뭐 이런 식의 스케줄을 가지고 움직이고 있는데, 이제 저는 책을 만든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그 스케줄대로 따라가지는 않고 그냥 그때그때 제가 독립출판물 팔기 위해서 어떻게 하고 있는지 공유하는 정도로 모임을 하고 있어요. 그 모임을 지난주에 못 갔고 이제 이번 주에 갈 건데, 이제 이거랑 관련해가지고 자연스럽게 오늘의 주제가 결정이 될 건데, 그, 그 작가 모임에서 만난 작가님 한 분이 이런 제안을 저한테 주셨어요. 어차피 우리가 하는 게 독립출판이기는 하고 나중에 서로 한 번씩 돌려가면서 크로스 체크를 위해서 교정도 서로 봐, 봐줘 보기는 할 건데, 책을 처음 만드는 입장에서 그냥 그 편집자가 한 명 있어가지고 쭉 글의 내용을 챙기고 부족한 점 봐주고 이런 식의 원고를 한번 검토해 줄 수 있냐, 그러니까 내 편집자가, 내 책의 편집자가 되어줄 수 있냐, 이런 제안을 주셨는데, 제가 그 처음부터 끝까지 원고 검토하고 교정 보고 일 교, 이 교, 삼 교 다 보고 이렇게까지는 못하겠고 그냥 원고를 한번 꼼꼼히 읽어보고 제안을 드릴 수는 있겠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이런 작업들은 단가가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시장에서는 정해져 있을 수도 있죠. 제가 찾아보니까 일 교, 이 교가 에이포 용지, 아니 이백 자 원고지 기준으로 뭐 한 장에 이천 원, 삼천 원 이렇게 정해진 데도 있고, 뭐 천자 기준으로 가격을 매긴 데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 작업은 교정이라도 하고 하기도 그렇고 그냥 원고 검토 및 뭐 조언, 제안 이런 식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분이 본인이 약한 부분에 대해서 자기는 제목을 좀 재미없게 짓는 것 같으니 나의 센스에 제목 짓는 것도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고 이런 얘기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 아픈 와중에 며칠 동안 그 원고를 꼼꼼하게 지켜보면서 어, 제목들을 다 달고, 이제 원고 꼭지가 한 열두 개, 세 개 됐는데 그 글 제목이랑 그다음에 그 글 안에 소제목으로 단락단락 조그맣게 제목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제목이랑 달고 그 단락을 연결 지으면서 뭐 순서를 바꾼다거나 조금 제목이 있었는데 없, 없게 한다거나 없었는데 있게 한다거나 이런 식의 구조를 보는 작업들을 조금을 했고, 쭉 글을 읽으면서 몇 가지 걸리는 부분들을 표현이라던가 내용적 추가할 거라던가 이런 거 이제 제안을 드렸죠. 그리고 나서 이제 많이 도움이 됐다, 고맙다 이렇게 얘기하시고는 이제 이러한 작업에 대해서 가격을 매기는 게 서로 쉽지는 않겠지만 앞으로 우리가 협업을 많이 하게 될 텐데 그거의 시작이라고 생각하고 한번 가격을 매겨보셔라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되게 고마운 분이고 저한테도 기회였어요. 그리고 이제 어려운 일이지만 이 역시 프로의 일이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가격을 저도 매기고 싶었죠.
그래서 찾아보니까 그 일 교, 이 교에 보통 뭐 이백 자 원고지 기준으로 몇천 원이더라 이런 게 있었고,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백 자 원고지는 너무 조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 기억에 뭐 출간된 책의 기준으로 한 페이지당을 그렇게 했다라는 얘기도 들었고, 에이포 용지의 기준으로 그렇게 했다라는 얘기도 들어서, 근데 에이포 용지 기준으로 한 장에 뭐 이삼천 원이고 그러면 에이포 용지 한 장에 이백 자 원고지 뭐 오륙 매가 들어가는데 계산이 너무 다른 거예요. 그래서 그냥 저 나름의 기준이 필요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대충 생각했을 때 이번에 한 건, 책 한 권의 원고를 검토하고 교정하는 일이 어, 오만 원, 십만 원 이 정도는 너무 싼 거, 싼 거 같고, 이십만 원은 너무 비싼 것 같고, 그러니까 그 사이면 될 것 같은데 그 사이에 얼마이면 좋을까, 그리고 기준은 어떻게 잡으면 좋을까 이런 고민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숨고 이런 데서 뭐 교정 교열이라던가 글 대신 써주는 거라던가 원고 봐주는 거 이런 걸 쭉 봤더니 그 논문 검토하는 거 시간이 지날수록 차가 많이 다니네요. 그러니까 제가 지난번에 그 한국어로 논문 쓰시는 선생님 논문 봐드렸던 것들이 내용적으로 논문을 검토하면 A, 아니, 그 이백 자 원고지 한 장당 천 원이더라고요. 컨설팅. 그리고 뭐, 뭐 맞춰주고 내용 봐주고 이런 거는 비용적으로 훨씬 많이 들겠지만, 자, 그걸 보고서 아, 그냥 어떤 굉장히 고급한 지식과 능력을 가지고 원고를 검토하는 것은 이백 자 원고지 한 장당 천 원이구나 이런 걸 알았어요. 그리고 그냥 숨고에서 교정교열 봐드립니다 이런 분들도 에이포 용지 한 장 기준으로 한 삼, 사천 원을 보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정, 에이포 용지 한 장이라고 이제 보통 사람들이 원고지를 생각 안 하니까 그냥 대학생 리포트나 뭐 에세이 과제 같은 거 봐주시는 분들 같던데, 그래서 에이포 용지 한 장이라고 치면 그냥 계산하기 쉽게 글자를 대충 봤더니 만자쯤 돼요. 이백 자 원고지로 다섯 매 넘는 거죠. 물론 이백 자 원고지로 다섯 매 했을 때 딱 만자가 들어가는 게 아니고 원고지는 띄어쓰기도 있고 막 이것저것 있어가지고 더 많이 들어가지만 그냥 계산하기 쉽게 저는 글자 수로 해야겠다. 그래서 이백 자 기준으로, 어, 천 원보다는 더 싸게 한 칠백 원으로 해야겠다. 그래서 만자에 칠오 삼십오, 삼천오백 원을 하면 그냥 대략적으로 에이포 한 장 정도라고 감이 오기도 하니까 그렇게 계산을 해야겠다 싶어서 이백 자에 칠백 원? <laughs> 만자에 삼천오백 원 기준으로
천자, 만자가 아니고 천자, 이백 곱하기 오는 천이죠?
총 원고 분량을 했더니 십칠만 얼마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십칠만 원을 제가 받기로 했는데, 이제 저의 첫 번째 고객이셨던 그분께서는 당연히 제가 달라는 금액을 다 주셨죠. 그리고 저는 그런 신뢰는 있었어요. 제가 굉장히 얼토당토 없이 가격을 낮거나 높게 매기면은 아, 이 가격 적절하지 않으니 다시 하셔라라고 얘기해 주실 거라고 생각했어요. 특히 너무 싸면은 그러실 거라고 생각하긴 했어요. 근데 이제 조금 비싸면 내 입장에서도 누군가 내가 부탁을 했는데 조금 비싸게 부르면 아, 좀 비싸네 속으로 생각을 하면서 그냥 보낼 것 같았는데, 이제 그분께서도 어떻게 생각하셨는지는 모르죠. 하지만 가격이 그렇게 책정을 했고 저한테는 저 나름의 근거가 생겼으니까 다음번에 이거보다 더 품이 더 많이 들어가는 일을 하면은 뭐 칠백 원에서 팔구백 원으로 올리고, 그리고 너무 더 적게 들어가면 한 오백 원으로 내린다. 뭐 이런 기준이 생긴 거죠, 저한테. 그래서 되게 좋은 기회였고 감사하게도 이제 부수입도 벌게 된 거죠. 얼마 안 되지만. 그러니까 왜냐면 제가 원고를 한 편 쓸 때 뭐 싼 원고가 십오만 원, 이십만 원, 비싼 건 삼십만 원 이렇게 되는데, 이제 원고가가 너무 낮다는 것도 시장에서 계속 하, 하고 있는 얘기긴 하지만, 그래서 제가 최근에 그 대정세종연구원 저 예술로 파견 나가는 기관에서 연시, 영시축제 보고 나서 리뷰 써달라는 원고가 있어서 그거를 썼거든요. 그거에 드리는 품하고 이번 작업에 드리는 품하고 비교했을 때 어, 이게 적지 않거든요. 그 제목을 생성하는 작업까지를 다 고민해 봤을 때도. 그래서 아, 그 원고료에 준하는 수준으로 책정해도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든 거예요. 그래서 그거보다는 좀 더 싸게 한 건데 그 원고료가 이십만 원 정도였거든요. 그래서 아, 그걸 기준으로 이거보다 조금 더 못 미치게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어, 이제 그것이 이제 고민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프리랜서가 자기 작업의 단가를 정하는 게 굉장히 어렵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보통은 제안받은 대로 그 돈을 받고 일을 하는데 너무 적을 때는 이것이 너무 적다라고 얘기하고 조금만 더 줄 수 있냐. <laughs> 옛날에 어디 우스갯소리에서 지금 받는 제안받은 금액에 한 만 원만 더 달라고 해봐라. 그러면은 안 주기는 애매할 거고 보통 주는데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큰 돈이니까 뭐 이렇게 얘기했었거든요. 저는 지금까지 돈을 얼마 달라고 제안한 적은 크게 많지는 않아요. 그냥 들어오는 일들을 너무 적으면 아, 적, 적은데 한다 이런 식으로 얘기했었고요.
근데 이번 같은 경우에는 조금 마음에 걸렸던 게 그렇게 뭐 물론 저는 아파, 아파도 며칠 동안 노력하면서 그 작업을 했어요. 근데 그거는 이제 제 사정이니까 받는 분 입장에서는 그냥 그럼에도 고마운 일이지 이걸 내가 생색을 낼 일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작업을 마치고 보내고 돈도 받고 이제 그 다음 다음 날이 우리의 그 작가 모임이었는데 제가 아파서 못 갔잖아요. 그래서 그게 좀 마음이 쓰이는 거예요. 왠지 그냥 일로 돈만 받고 나니까는 끝난 것처럼 <laughs> 모른 척 하는 느낌이 드는 건 아닐까 싶어가지고. 왜냐하면 그 작가 모임 때 인디자인으로 책 만드는 거를 우리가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직접 책을 만들진 않지만 얼마 전에 바로 직전에 책을 만들어 본 사람으로서 그분께 굉장히 뭐 과외나 저도 잘 모르지만 제가 아는 거를 설명해 드리는 방식으로 그 모임을 진행했었거든요. 지난주에는. 그러니까 제가 리딩하는 방식으로 그렇게 했었는데 이제 그거에서 왠지 빠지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그냥 조금 마음이 편치는 않았죠. 근데 뭐 아픈 게 사실인데 <laughs> 어쩌겠어 이런 마음이었습니다. 다음 주에는 가가지고 이제 또 자, 이제 한 주 제가 빠지고 나면 제가 리딩하던 것에 조금 주춤하고 거기에 이제 디자이너가 또 한 명 있거든요. 머물다 가게 사장님이자 디자이너인 다은님이 이제 주로 인디자인에 관련해서는 저보다 더 잘 아실 테니까 도움도 주고 뭐 질문에 답도 주고 하시겠죠. 그래서 그렇게 진행을 하신 것 같았고 다음 주에도 그렇, 다음 주 전까지는 이제 알아서 혼자 본문 조판을 마치는 거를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다음 주에는 가면 어떻게 될지 좀 상황을 볼 예정이고요. 그러니까 저는 집에서 아픈 와중에도 그냥 혼자서 야금야금 할 수 있는 일을 천천히 했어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을 만나면 혹시 옮길까 봐 걱정되기도 하고 뭐 기침이나 콧물이 계속 심하면 또 방해가 되니까 물론 힘도 없었지만 근데 가끔 힘이 있을 때 슬금슬금 책상에 앉아서 저희가 지난번에 그 작가 모임에서 제 책을 오늘 또 미가옥하고 소탐대전을 인디펍이라는 독립출판물이 유통되는 플랫폼에 올려서 개개의 독립서점에 컨택하는 것 외에도 어떤 유통 경로를 만들어야겠다. 그리고 이제 소탐대전 같은 경우는 아이에스비엔이 있으니까 인디펍에 등록하면 거기서 알라딘에 등록하는 것도 연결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작업을 진행하기로 하고 그 입고 신청서 같은 거를 썼어요. 근데 여기서는 사이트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규정이 정확하게 있더라고요. 뭐 표지 사진과 내지 사진과 책 등까지와 뭐 이런 거 저런 거를. 그래서 그런 걸 해서 보냈더니 바로 다음날 승인이 나서 책을 보내달라. 소탐대전 삼십 권과 오늘 또 미가옥 이십 권을 보내달라는 연락이 왔어요.
<laughs> 근데 이제 제가 소탐대전은 아이에스비엔을 추후에 받았기 때문에 스티커로 그걸 붙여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납본용 두 권이랑 그 재단에 제출용으로 만든 한 권만 그 스티커를 잘라가지고 뒷표지랑 그 판권 부분에 아이에스비엔을 붙였어요. 근데 이제 이 삼십 권은 붙여서 보내야 될 것 같아가지고 <laughs> 아, 어저께 그 스티커를 일일이 잘라가지고 붙이는 작업을 했답니다. 그러니까 그 스티커를 만들 때 그냥 딱 떼서 붙이면 되게 작업을 하면 되기는 하는데 이게 몇 권이 안 되기도 했고 크기를 작게 맞추고 싶어가지고 제가 거래하는 데에서는 그 방법을 잘 알아보기가 어려웠어요. 그래서 이제 최대한 작은 사이즈로 만들 수 있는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짜리 스티커에다가 바코드 다섯 개와 아이에스비엔 다섯 개를 굉장히 작게 몰아 넣은 다음에 이제 거기다 아마 칼선을 넣었으면은 바로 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그거를 뭐 넣는 게 뭐 되는지 안 되는지 물어보면서 진행할 시간이 없기도 했고 약간 비용 절감을 위해서 그냥 몇 개 안 되니까 내가, 내가 뭐 칼로 다 일일이 자르지 뭐 이런 마음이었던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근데 그걸 하려니까 막 너무 귀찮았는데 또 그냥 자리 잡고 앉아서 하니까 슬금슬금 한 권이 두 권 되고 두 권이 뭐 다섯 권 되고 열 권 되고 해서 삼십 권에 맞췄고 이제 포장도 맞춰서 이제 내일 보내면 될 것 같아요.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어, 이제 감기는 거의 나았고요. 다음 주에는 조금 더 멀쩡하고 성성한 모습으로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은 서둘러서 여기서 마쳐볼게요.